예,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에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영상으로 너무 많이 만들어서 뭐 결국은 어, 또 손을 봤습니다. 여태까지는 좀 한 가지 다른 문제에 너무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때 마지막 영상 만들고 나서 또 급탄이 되다가 또 급탄이 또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탄창이 덜 올라오는 부분하고 물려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관점이 처음에는 요 탄을 밀어내는 로딩 노즐의 탄밀대 부분이 아, 밑으로 덜 내려와, 덜 내려오기 때문에 앞에 부분이 들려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부분을 강화해야 된다, 이런 그 한 가지 관점에만 자꾸 빠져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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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거 말고 다른 거 원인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탄창이 들어갔을 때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덜 들어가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이게 좀 덜 올라오는 겁니다. 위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덜 올라오는 거. 이만큼 올라와야 되는데, 예, 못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예요, 결과적으로. 이 문제, 이 문제인데 내가 왜 저기에 자꾸 집착을 했는지 이해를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게 사실 이런 문제는 그 콜트 탄창을 쓰다 보면 발생되는 문제예요. 가더 키트의 문제라기보다는 어쩌보면 좀 웃기긴 한데요. 그래서 콜트도 그냥 순정 상태로도 오래 쓰시다 보면 여기에 탄이 걸리는 부위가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도 지금 보면, 예, 이 부분이 지금 위로 올려가, 올라가, 말려서 올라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올라갑니다, 위로. 그러니까 깎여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보면 반원식으로 깎여서 올라갔는데, 이러다 보면 이제 탄창을 잡아주는 위치가 좀 더 위가 되니까 탄창은 전체적으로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콜트 탄창 같은 경우에는 이 홈이 또 작아요. 이 탄창 멈치가, 멈치가 잡아주는 이 홈 자체가 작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홈이 작다기보단 깊지 않아요. 다른 것들은 좀 깊은데, 그래서 살짝만 위로 올라가게 돼도 얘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돼요. 탄창 자체가 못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까는 처음에 좀 홈을 좀 깊게 파주고, 아, 이 정도면 되겠지 그랬는데 그 홈으로는 못 잡고요. 어, 가만 생각해보니까 <laughs> 거기가 아니라 이 탄창 멈추에 보면 이 안쪽 부분 지금 보이시죠? 요 안쪽 부분, 요 부분을 덧대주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요 높이가 낮으니까 여기다 요걸 덧대주면 요렇게 잡히는 거거든요, 얘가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위로 깎였다 하더라도 얘가 더 높으니까 받쳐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 작업을 오늘 한 반낮 그 오후에 밥 먹고 나서 예, 계속 여러 가지 테스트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만들었고요. 어, 이거는 대단한 기계로 만든 게 아니에요. 그냥 본드로 접착한 겁니다. 그 플라스틱 판을요. 모양을 좀 깎아줘야 돼서.
네. 플라스틱 판을 깎아준 거고요. 그 플라스틱 판은 프라판을 따로 쓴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그 프라판 같은 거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제가 먹던 생수통 <laughs> 생수통을 잘라서 두 개를 지금 겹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만큼 잡히는지 볼게요. 지금 좀 전까지는 어떻게 잡혔냐면 이렇게 두면 올라가서 여기가 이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냅두면 중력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밑으로 살짝 내려오죠. 그러면 탄밀대가 여기 덜 걸리니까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스쳐 지나가니까 탄이 빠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요번에는 아예 좀 높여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 굳히는 작업을 하-, 좀 시간 좀 두고 했고요. 충분히. 그 다음에 경화제까지 뿌려서 어, 경화도 시켰습니다. 이건 이제 접착은 록타이트 사공일을 그냥 그대로 썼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그 그렇게 붙여서 지금 넣고요. 얘를 다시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받쳐주기만 하는 거죠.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음. 자, 요거는 마모되면 페트병 잘라다가 언제든지 계속 만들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탄창을 한번 넣어보면, 예, 탄창이 지금 유격이 없죠. 예, 보시면 까딱까딱이 없잖아요. 예, 당겨도 내려가는 게 없습니다, 별로. 그래서 이 유격이 이제 제대로 맞는 거죠. 예, 보이시죠? 예. 탄창도 잘 잡혀 있고, 자, 이 상태면 이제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아요. 예, 조립하고 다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 테스트를. 자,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탄창에 탄 넣었고요. 기존의 증상은 뭐냐면, 기존의 증상은 탄창을 밀어넣고 쏘더라도 그냥은 발사가 안 되고요. 탄창을 밑에서 위로 올려줘야지, 이렇게 푹 누르고 있어야지만 격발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예, 그게 아닐 겁니다, 아마. 예, 지금 탄창이 딱 정확하게 잡혔거든요. 자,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후퇴고정까지 <laughs> 정확하게 됐죠. <laughs> 이, 이 문제였네, 이 문제. 아, 정말. 이렇게 간단한데 사람이 한 군데 이렇게 꽂히면 그쪽으로만 자꾸 생각하게 돼요. 반대쪽으로 생각 안 하고. 그래서 지금 간단히 해결을 했네요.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근 한 달 걸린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지금 콜트 탄창 쓰시던 분들은 그런 증상이 있을 겁니다. 오래 쓰시면 아마 이 부분이 뭉개지면서 탄체 탄이 자꾸 내려가면서 가끔씩 탄이 안 나가는 현상이 있을 거예요. 이거 과거에도 제가 이렇게 해결했었는데 깜빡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노멀 상태에서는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가더 메탈 세트를 쓰셨다면 예, 요런 방식을 쓰셔도 됩니다. 이 앞에 부분 틈 벌어지는 건 큰 문제가 아니네요. 결론적으로 얘, 얘가 덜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별 난리를 쳤는데 결국 이 문제는, 예, 최종 결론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예, 이렇게 그 탄창 멈치를 받쳐주는 걸로. 그리고 이 부분은 굉장히 좋은 팁이에요. 콜트 탄창 오랫동안 썼을 때 잘, 어, 급탄이 안 되는 문제가 생긴다든가, 탄창 멈치도 알, 그 마루이 콜트 같은 경우도 알루미늄 합금이잖아요. 이건 지금 강철로 바꾼 건데, 아, 쓰시다 보면 이제 마모돼서 그 멈치가 또 마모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과 같은 방법을 쓰시면 되겠고, 자, 해결책은, 얘 해결책은 이 페트병 하나면 됩니다. <laughs> 페트병으로 해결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고요. 아주 짧은 영상이었지만 정말 고뇌의 순간이었습니다. 네, 네, 고쳤네요. 앞으로 좋은 팁으로 많이 써먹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네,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